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심석희입니다. 저는 지금 강릉에서 열리는 2016-17 KBISU 쇼트트랙 월드컵 대회가 펼쳐질 강릉 아이스 아레나 경기장에 있습니다. 이 강릉 아이스 아레나 경기장에서 2016년 12월 16일에서 18일까지 쇼트트랙 월드컵 4차 대회가 열립니다. 저 심석희도 대회에 참가하여 각 국가를 대표하는 세계의 우수한 선수들과 경기를 가집니다. 저를 사랑해주시는 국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멋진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16년 12월 16일에 열리는 쇼트트랙 월드컵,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세요. 저 심석희는 물론 모든 국가대표 선수들에겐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큰 힘이 됩니다.
수 있을까요?
바깥쪽을 노려야죠.
바깥쪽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제쳤습니다.
그렇죠. 자, 나가고 있습니다. 심석희. 자, 최민정도 마지막까지 2위까지 올라섭니다.
최민정도 2위까지 코너를 돌았습니다.
네. 심석희와 최민정.
바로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.
네.